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순입니다. 오늘은 유난히 더운 올해 여름 사용하면 좋을 올리브영 추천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또 오랜만에 유니폼도 이렇게 입고 촬영을 하는데 짜란! 저희 점장님이 짱순 명찰 만들어주셨어요. 귀엽죠? 짱순 하면 또 올리브영 추천템인데 제가 추천템 영상을 안 찍은 지 좀 됐더라고요. 정말 잘 쓰고 있는 찐템들만 모아왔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시작! 일단 여름철 필수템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 뭘까요, 여러분? 바로 선크림이죠. 사실 선크림은 사계절 내내 발라야 하지만 물놀이도 가고 페스티벌도 가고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여름에는 특히나 더 신경 써서 발라줘야 되는데요. 비록 저는 <laughs> 이번 여름에 휴가 한 번 못 가고 집 올리브영, 집 올리브영이긴 하지만 여러분의 피부는 소중하니까 누구나 쓰기 좋은 순한 선크림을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짠! 바로 에뛰드 순정 디렉터 선크림입니다. 요거 처음 나왔을 때 제가 올리브영 신상 리뷰하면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출시되고 나서 매장에서는 없어서 못 팔았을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찾으셨어요. 수분 선크림, 무기자차 이렇게 두 종류로 나왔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골라 쓰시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이 두 제품의 공통점부터 말씀드리자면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뿔뿔뿔뿔 자외선 차단지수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한 일명 자차 검증 선크림이에요. 저자극 검증 테스트를 완료한 저자극 클린 포뮬러로 사용감이 정말 순하고 프랑스 이브 비건 인증을 받은 데다가 동물성 원료도 사용하지 않은 클린 뷰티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제품 모두 메이크업 베이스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파데랑 궁합이 좋고 여름철 메이크업하기 전에 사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평소 제 영상 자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무조건 촉촉한 선크림을 사용하잖아요. 이 수분 선크림은 제가 딱 좋아하는 촉촉하면서도 발림성이 아주 좋은 제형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에뛰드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께서 주신 꿀팁인데 평소에 건조해서 못 쓰던 파운데이션이 있다. 그럼 요 수분 선크림이랑 섞어서 발라주면 메이크업이 아주 찹찹 잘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완전 수분감만 백 퍼센트 이런 느낌이 아니라 유분감도 살짝 느껴지는데 그래서 특히 건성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요 수분 선크림은 유기자차인데 간혹 유기자차 선크림 중에 약간 눈시림 있는 제품도 있잖아요. 근데 이건 눈시림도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또 선크림 바르고 나면 클렌징도 꼼꼼히 해줘야 되는 거 아시죠? 이 제품은 이지 워시 타입, 아주 쉽게 클렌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무기자차 선크림. 사실 저는 원래 무기자차 제품을 좋아하지 않아요. 특유의 그 뻑뻑한 발림성과 백탁 현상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그 무기자차에 대한 저의 편견을 좀 덜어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발랐을 때 막 허옇게 뜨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톤업 크림 바른 정도? 그 정도로 딱 예쁘게 톤업이 되고요. 무기자차라고 해서 막 그 위에다 화장하면 밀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메이크업이 더 쫀쫀하게 잘 먹게 해주더라고요. 피부에 흡수되지 않는 non-nano 무기자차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나는 진짜 피부가 너무 예민하다 하는 분들도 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두 제품 모두 팔월 한 달간 올리브영 단독 원 플러스 원 기획에 추가 할인까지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지금 할인할 때 이 기획으로 구매하시면 올해 선크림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추천템은 짜란! 넘버즈인 에스오에스 응급진정 얼음장 팩입니다. 작년에 광고로 처음 보여드렸지만 그 이후로도 쭉 내돈내산에서 꾸준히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어, 솔직히 겨울에는 잘 안 썼어요. 근데 이건 진짜 여름 필수템. 특히 여름에 야외 활동하고 집에 돌아왔을 때 꼭 써줘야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름부터가 응급진정 얼음장 팩이잖아요. 붙이자마자 쿨링감이 상당해요. 굳이 냉장고에 넣어둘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실온에 뒀다가 붙여도 진짜 차갑거든요. 붙이는 순간만 차가운 게 아니라 그 쿨링감이 팩을 붙이고 있는 내내 지속돼요. 사용하면 피부 온도가 즉각적으로 구 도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저처럼 홍조가 있고 피부에 열감이 많으신 분들은 딱 써보는 순간 이거 뭐야? 싶으실 거예요. 제가 넘버즈인 마스크팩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지금도 일, 이, 삼, 사 번 팩 다 가지고 있는데 얘네는 일 일 일 팩 할 필요도 없어요. 일주일에 한 번만 사용해도 효과가 확실하기 때문에 한 번 쟁여두면 되게 오래 쓰더라고요. 원래 제 최애는 요 이 번 팩인데 요거는 좀 여름에 사용하기엔 무거운 느낌이 있어서 요새는 또 요 사 번 팩으로 살짝 갈아탄 상태입니다. 시트가 되게 독특한데 진짜 쑥을 갈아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에센스도 유분감 전혀 없이 수분감만 가득해서 수분도 주면서 산뜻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건성인 저는 다른 계절에 쓰기에는 살짝 건조한 느낌이 들기도 했는데 지금은 여름이잖아요. 어떤 피부 타입이든 쓰기 좋습니다. 외부 활동으로 피부가 자극을 받았을 때 아니면 곧 트러블이 올라올 것 같다 그럴 때 한번 사용해보세요. 진짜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마스크팩으로 피부 온도를 싹 내려줬으면 이제 두피 온도를 내려줄 수 있는 제품, 바로 닥터포헤어 스칼프 리프레싱 스프레이입니다. 제가 어노브 트리트먼트 진짜 사랑하잖아요. 어노브가 닥터포헤어에서 만든 브랜드다 보니까 어노브 트리트먼트를 사용하고 나서 닥터포헤어에 대한 신뢰도가 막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것도 그냥 올리브영 온라인몰 보다가 어? 이거 괜찮겠는데? 하고 사본 거거든요. 얼핏 보기에는 드라이 샴푸처럼 생겼잖아요. 요거는 떡짐을 풀어주는 용도가 아니라 두피 열, 진정, 냄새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제품 상세 페이지 보니까 외출 후, 운동 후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받을 때도 막 뿌려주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와. 그만큼 딱 뿌렸을 때 즉각적으로 리프레시가 된다는 거. 뿌리는 순간 두피 온도를 즉각적으로 내려주고 아홉 가지 허브 컴플렉스 성분이 들어있어서 두피 냄새, 가려움 같은 문제도 완화해준다고 해요. 휴대하기 엄청 불편한 사이즈는 아니라 가방에 넣고 갖고 다니면서 뿌린다는 분들도 계시던데 사실 저는 이것도 커서 집에다가 두고 쓰고 있습니다. 혹시 올리브영 매장 가서 테스터가 있다면 진짜 한 번만 뿌려보세요. 아, 이거는 효과가 눈에 바로 보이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직접 쓰시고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완전 시원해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식물나라 순수 빅샤워 시트입니다. 이건 올해 출시된 제품이라 아직 안 써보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그 휴대용 물티슈처럼 생긴 한 번에 여러 장 들어서 이렇게 뽑아 쓰는 제품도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사실 그걸 하나를 다 써본 적이 없어요. 배우 티슈들은 보통 파우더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닦아내고 나면 좀 뽀송뽀송한 느낌이 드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저는 그 느낌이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 요거는 딱 한 장 들어있는 제품이고 파우더 성분 없이 그냥 시원하게 몸을 닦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길쭉하긴 한데 생각보다 납작해서 가방 안에서 부피 차지도 별로 안 하거든요. 그런데 딱 꺼내보면은 크기가 엄청 커요. 이거 뭐 거의 수건 아닌가요? 몸 전체를 닦아주기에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무향이랑 fresh 향이 있는데요. 요거는 무향인데 저는 요 무향을 더 추천드려요. fresh 향은 fresh라기보다는 어, fresh. 약간 소주 향이 <laughs> 나는 것 같더라고요. 한마디로 알코올 향이 살짝 나요. 근데 이거는 뭐 알코올 향 뭐 이런 거 전혀 안 납니다. 요게 이름이 샤워 티슈잖아요. 뭐 저는 이걸 딱 써보고 느낀 게 꼭 여름뿐만 아니라 병원에 입원해서 씻을 수 없는 그런 상황 있잖아요. 그럴 때 쓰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새 외출할 일이 생기면 꼭 가방에 넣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올 여름 가장 잘 쓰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리무브 브라이트 스킨브라입니다. 브래지어 대신에 착용하는 누브라 제품인데요. 니플 패치보다는 큰데 어, 누브라라고 생각하면 크기가 살짝 작아요. 가슴을 감싸주는 제품이 아니라 딱 부착하는 제품이라서 그렇습니다. 이 리무브 제품은 전부터 다른 유튜버분들도 많이 추천하시길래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알고만 있었는데 이게 오리지널 버전은 색깔이 이게 아니고 좀 더 짙어요. 제가 이렇게 드러나 있는 부분도 피부가 좀 밝긴 한데 속살이 <laughs> 진짜 하얗거든요. 기존 제품보다 밝은 제품이 나왔다고 하니까 뭔가 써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유월 올영 세일에 사서 써봤는데 진짜 신세계.
와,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브라를 차고 다녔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너무 시원하고 편한 거예요. 예전에 다른 누브라도 써봤는데 실리콘 소재에 약간 두께감이 있고 두 개가 붙어 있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모아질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시간이 지날수록 땀도 너무 많이 차고 그렇다 보니까 접착력도 떨어져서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요 리무브 제품도 실리콘 소재긴 한데 두께감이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진짜 완전 얇아요. 땀이 아예 안 찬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확실히 땀이 덜 나고 밀착력도 아주 우수합니다. 사용하고 나서 물에 씻어서 말리면 접착력이 유지되기 때문에 삼십 회 정도 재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이 케이스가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거든요. 혹시라도 습관적으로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보관함으로 사용하면 정말 좋습니다. 저는 지금 하나를 더 쟁여놨는데요. 사실 막 엄청 밝은 색깔 옷을 입을 게 아니라면 피부가 밝은 분들도 그냥 오리지널 버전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주의하셔야 할 건 이게 플레인이라는 버전도 있어요. 그거는 뭐 수영복이나 요가복 같이 밀착되는 옷을 입을 때 사용하는 접착력이 없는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잘 확인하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호후 리얼 미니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진짜 조그맣죠? <laughs> 작년에는 핑크 색상을 구매해서 사용했었는데 올해는 어디 간지 모르겠어서 이렇게 화이트 색상을 다시 구매해서 쓰고 있어요. 저는 보통 이런 작은 가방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 좀 큰 핸디 선풍기는 들고 다니기가 부담스러운데 바지 주머니에도 들어갈 정도로 정말 앙증맞은 크기예요. 진짜 그냥 휴대성이 정말 좋아요. 무게도 육십오 그램으로 아주 가볍습니다. 요 조그만 게 바람도 은근 세요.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 삼 단으로 하면은 바람이 꽤 강합니다. 오. 이거를 밖에 나가서 하루 종일 틀고 있는 게 아니니까 한 번 충전하면 꽤 사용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휴대용 선풍기에 관한 전자파 이슈가 있잖아요. 호후 리얼 선풍기는 전자파 적합성 시험 검사를 완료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요게 처음 구매했을 때 충전 여부가 약간 복불복인 것 같은 게 저는 충전이 안 돼 있어서 한번 충전한 다음에 썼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 그런 줄 알았는데 후기 보니까 제가 운이 안 좋았던 건지 보통은 충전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사자마자 작동이 안 된다면 내장되어 있는 충전 케이블을 사용해서 충전을 한 다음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름에 사용하면 좋은 올리브영 추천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랜만에 추천템 영상을 각 잡고 찍어봤는데 어떠셨나요? 구월 올영 세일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추천템들을 좀 아껴놔야 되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그때 소개하면 조금 늦은 감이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름 추천템으로 따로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요새도 틈날 때마다 핸드폰 메모장에 구월 올영 세일 추천템들을 미리미리 적어두고 있기는 한데 이미 추천템들을 너무 많이 보여드렸다 보니까 아, 이번엔 또 어떤 걸 보여드리면 좋을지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정말 이 제품 저 제품 열심히 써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평소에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저한테 추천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알차고 재미있는 추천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